오늘은 하이머딩거를 해볼 겁니다. 우선 포탑을 전진 배치하고 타워에 박힌 그웬에게 평타.
얍, 얍, 얍.
계속 짤짤이 맞던 그웬이 텔을 뺐고 못 참고 들어오는 그웬 반피 빼버리기.
어딜 들어와 이 자식. 몬스터볼 살까지 많이 아프지 이 자식아.
집 가려는데 끊으려고 달려오는 그웬.
어딜 들어와 이 자식아.
궁 쓰면 이기는데 mana가 없네요.
에이, 조졌네 이거.
결국 추하게 죽어버립니다.
아!
그래도 괜찮습니다.
버뮤다 삼각지대.
이렇게 버뮤다 삼각지대를 만들어주고 궁포탑까지 딱 깔아준다면
몬스터볼. 한번 돌아봅시다. 둥글게 둥글게. 아, 둥글게 둥글게. 밟았쥬.
그웬 네가 뭘 할 수 있지? 다시 한번 들어오는 그웬. 공포탑 깔아주고 스카너도 왔네요. 점멸을 빼주고 공포탑 근처에서 이리저리 피해줍니다.
왔어. 아, 다시 한번 돌아봅시다. 아이고 아파. 자, 위로 가지고, 자, 밑으로 가지고.
미드 정글 백업 덕분에 잘 살고 잘 잡았네요. 이렇게 거리가 먼 친구들이 있으면 바로 몬스터볼.
아, 몬스터볼. 님이 죽어있다.
슬로우 걸린 미포를 제드가 마무리합니다. 상대가 근접챔이 나왔다면 한번 꺼내보세요. 제제!